문산역에서 일 차, 이 차 성공적인 분양을 마치고 삼 차 공급을 계획하고 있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마지막 공급을 마치면 삼천 세대 규모의 대단지가 완성되는데요. 초중고를 품고 있는 최고의 학세권과 지하철역 생활 편의시설이 가까운 중심에 위치한 것이 특징입니다. 청약을 마치고 잔여 세대에 한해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 발코니 확장 시 무상 옵션 열 가지를 제공하고 전매도 육 개월 이후 가능해서 여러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현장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이렇게 갑자기 발생하는 부동산 줍줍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파주에 위치한 동문 디 이스트 센트럴입니다. 구백오십일 세대 전용 오십구, 칠십사, 팔십사 제곱미터 중심으로 공급되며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입주 예정입니다. 문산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하며 지티엑스-A 대곡역에서 환승 시 서울까지는 사십 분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서울 문산 고속도로도 인접해 차량 이동도 편리합니다. 커뮤니티는 작은 도서관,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돌봄센터 등 다양한 요소로 구성되어 있으며 쾌적한 조경과 근린공원 연계 설계로 자연 친화적인 단지입니다. 계약금 일천만 원 정액제로 초기 자금 부담을 줄이고 청약이 필요 없는 선착순 계약 중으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 발코니 확장 시 열 가지 무상 옵션 제공, 육 개월 뒤 전매까지 가능해서 실수요자와 투자자 모두 접근이 쉽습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오십구 에이 타입 최대 삼억 천구백삼십만 원, 오십구 비 타입 최대 삼억 천이백사십만 원, 칠십사 타입 최대 삼억 구천구백칠십만 원, 팔십사 타입 최대 사억 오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지하철 역 근처 초중고와 다양한 편의시설을 품은 대표 입지 대단지 아파트인 만큼 한 번쯤 체크해 볼 만한 현장입니다. 이상 오늘의 영상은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갑자기 발생하는 미분양 잔여세대, 줍줍 분양 정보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